둘이 찍어.
코에 까만 점들 많이
우와!
오.
뽀뽀.
아 이거 예,
그 정도로 소리 이렇게 우와 우와 이렇게.
우리 반응 엄청 재밌게 하지 않았지?
어.
그래, 엄청 재밌게 태워주.
자, 그럼 모두들 저와 함께 사파리로 떠날 준비 됐나요? 네. 제가 다 키우고 있는 저는 사육사 임영진입니다.
와. 너무 어른들이어가지고.
네. 오늘 제가 열고 닫을 수 있으니까 대신 창문 열린다고 손 내밀거나 하면 어떻게 돼요?
네.
큰일 나죠.
아, 네. 어, 잘려요. 어, 환상의 나라에서 <laughs> 네, 일명 사라지는 마술 경험할 수 있으니 손 내밀지 않게만 조심해 주시면 돼요.
아, 너무 기대돼.
아, 기대돼요. 네, 어, 약간 좀 진정하시고요. 네. 그래도 사냥하는 분들이 있으니까 사라지는 마술 경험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먹이는 바로 이 기다린 집게로 먹이 줄 거고 집게는 길지만 어디를 잡냐? 제가 잡고 있는 이 까만 부분을 잡고 주시는 거예요.
네.
그리고 창문 밖으로는 당연히 많이 내밀면 위험하겠죠? 요만큼만 창문 가운데 쪽으로 내밀고 있으면 다가와서 덥석 물어갈 겁니다. 네, 즉 먹이 먹여주는 게 아니라 잡고 있는 거예요. 자꾸 먹이 먹여주려다 보면 자꾸 집게 밖으로 내밀게 되고 집게 밖으로 던지는 건 여러 봤으니까 무조건 꼭 잡고 있는 게 안전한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가장 먼저 만나볼 호랑이는 바로 누가 있을지 하이에나 네.
와.
아, 일어났다.
일명 어, 네, 털이 복슬복슬하죠.
귀여워.
바로 지금 처음 만나보는 호랑이가 우리나라 호랑이,
네.
어.
한국 호랑이 친구를 먼저 만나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더 추운 지방에 적합한 친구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엉덩이 쪽에 혹시 자세히 보시게 되면 꼬리 말고 뭐가 달려 있어요. 네, 그 웃음의 의미는 바다랍니다. 네.
와!
어, 날아갔죠?
닭.
네. 제가 던진 건데 움직이기 귀찮아네.
등에 있는데.
아.
어.
어, 딱 물고 가요. 자, 바로 이름은 금강이라고 해서 수컷 호랑이.
있다.
어, 옆에 지금 도망가기 바쁘죠? 네, 굉장히 가벼운 발걸음으로 살짝 있는데요.
우와.
가까워.
우와.
어, 어떡해. Oh my god.
진짜 가깝네.
진짜 손 내밀고 싶다.
어, 내밀면 사라져요. 네.
잘 가라, 김여진.
서로야! 자! 어, 옆에 있는 친구도 헥헥거리고 있는데 확실히 뒤에 있는 친구가 얼굴 더 크죠?
어머머머머머.
남자친구란 얘기고.
어. 어머.
이빨이 노래. 와.
어머. 야, 이빨 봐.
자, 계속 저기 보고 있죠. 지금 여기 집중을 안 하는 건 지금 계속 싸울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어, 으르렁 들어보고 싶다.
음, 그 웬만하면 잘 안 해요. 네. 네. 우리는 강아지를 보러 온 게 아니고요.
반응이 없네. <laughs> 야, 뭐 어떻게 먹이에 반응이 없지?
어, 이 친구 계속 어, 싸울 생각하고 있는 게 저 영역에 누가 있기 때문에 계속 저기를 쳐다보고 있는 겁니다.
아, 누구? 아.
뭐 이럴 땐 그냥 사진 찍어 가면 돼요.
어머.
사파리.
어, 멋있다, 근데.
와, 쟤 크다. 쟤 지나가는 애도.
저 진짜 수컷이죠?
우와.
엉덩이 보면 알 수 있죠. 네.
야, 아주 경계,
어우, 되게 튀어나왔다.
서로야! 여기 좀 봐봐.
경계를 놓지 않네.
이거 암컷이야.
음, 암컷이에요.
우와, 지금 엄청 멋있어.
전혀 진짜 관심 없죠.
진짜.
어, 고양이 세수.
어머. 와, 진짜
와.
우와.
너무 커. 야.
한번 보여주고 안 오면 딴 친구 만나러 갈게요.
네.
우와.
서로야, 여기 좀 봐!
어.
자, 잡으시고요.
어, 어머머. Oh my god.
우와.
어떡해.
Oh my god.
어떡하기죠? 꽉 잡고만 있으면 되고요.
어떡해.
으,
아.
와.
나,
네, 집게 꼭 잡고 있으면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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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우와, 이빨 진짜. 우와.
우와, 대박 사건.
우와. 우와.
야, 손 내밀면 안 된다.
우와.
자, 여기 있고요.
저기. 우와, 엄청 커.
가운데로 보여주세요. 가운데로.
가운데로.
왜냐면 얼굴 쪽으로 주면 얼굴 하나도 안 보이거든요. 자, 발톱은 역시나 귀여운 발판 좀 보이지만 발톱을 숨기고 있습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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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옆에 계속 보고 있는데 역시
두근거려.
우와, 또 왔어, 자기.
호랑이 우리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는 시베리아 호랑이 다
우와.
어.
같은 종류의 호랑이로 봐주시면 됩니다.
아. 아.
자, 하지만 우리가 또 만나볼 또 다른 친구는 바로 인도 벵갈 지방에도 호랑이가 살고 있죠. 바로 이 친구가 인도 벵갈 호랑이입니다.
우와.
아, 뭐 서로 지금 다들 앉아 있는데 크기 차이가 좀 날 거예요.
아.
바로 우리나라 호랑이가 확실히 덩치가 더 크거든요.
음.
어, 얇아.
아, 그러네.
말랐어.
그렇네.
어, 말라 보이는 게 호랑이들이 보통은 말라 보여요.
말랐네. 말라 보인다.
왜냐면 일자형 몸매로 날씬하거든요.
아.
우와.
이름은 아미라고 합니다.
아미, 야 아미
BTS 아니고 네, 자,
아미? 아미?
야 아미.
자.
아미?
아미.
앞에서 그럼 먼저 멤버 여기 주의식.
우와! Oh my God!
잠깐만.
Oh my God!
진짜 진짜.
Oh my God! Oh my God!
야, 저 아래로 줘봐, 아래로.
이렇게?
어. 오.
와.
Oh my God! Oh my God!
아미.
오.
우와!
와, 손 내밀면
아작낸다.
우와!
저런 소리 나는 거예요.
손
자, 호랑이 귀를 보셨다시피 귀에 보면 하얀 점들이 찍혀 있는 거 보이세요?
우와!
네.
네, 오, 와우.
이 뒤에서 보면 뭐처럼 보일까요?
와 대박이다.
눈.
눈.
아,
맞아요. 눈이 달려 있는 것
아, 우와,
아,
같지.
대박.
우와.
가운데로.
우와.
아, 침 흘린다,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우와. 와.
아, 보고 그때그때 다릅니다.
Oh my God.
자, 그래서 옆에 있는 친구.
우와.
자, 저 친구는 아이 해도한 것처럼 또 무늬를 가지고 있고, 뒤에 있는
아.
우와.
친구는 호건이.
아, 진짜 신기해, 진짜.
우와.
호건이.
옆에는 용호.
영호, 용호다. <laughs> 용호.
우와.
목이 그렇게 더 관심 없죠?
배불러나 봐요.
아, 꼭 그런 건 아니고요.
먹을 시간이 아닌데.
째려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얀 눈썹 매력적이고 제가 누구누군지는 바로 호랑이들은 무늬가 다르기 때문에 알아보는 겁니다.
진짜 눈 봐.
아.
용호야, 용호, 자.
안녕.
어떨 땐 잘 때는 아예 안 움직여요.
와, 엄청 큰데?
지금.
와, 이런 애 크다.
다리가 길죠?
좋아하는 부위야.
아, 이거 엄청
우와.
얘는 몇 살이에요?
이 친구가 지금 이제 여섯 살 더 나네요.
호랑이 몇 살까지 사는?
어, 걔 고양이랑 비슷하게 약 십오 년 정도 평균 수명을 가지고 있거든요.
어.
어, 우와, 야, 이빨이 진짜.
지금 포인트하다 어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옆에서도 먹이 한번 주실 거고 천천히 카메라는 잠깐 뒤로 좀 후진해 줄까요?
네.
네, 얼굴 다 가리고 있어서.
네.
우와. 우와.
와.
우와.
어, 봐요. 제가 아까
어, 가만히 있으래, 가만히 있으래.
우와.
부위 가린다 그랬죠? 지금 살짝 부위 가리고 있는 거예요.
아.
어.
오, 진짜 커.
오.
우와. 씨.
어.
자, 이빨 봤어요?
응.
송곳니죠? 제가
우와.
와.
다른 부위로 한번 바꿔드릴게요.
아, 부위를 가린다고. 아.
또 날개는 안 먹나 보네.
아.
아,
오, 야.
야, 부위를 가려.
오.
음, 앞니빨로 살짝 살짝 물고 갑니다.
이, 이건 좋은 거 봐. 와,
와.
어.
와, 진짜. 와,
저 친구도 지금 일어나가지고 기지개 살짝 펴고 있고요.
와.
와, 진짜.
우와.
오,
오.
오.
위험 있다, 진짜.
그래서 약한 친구가 소리를 더 내는 거예요.
아.
아. 아,
그래서 지금 얼굴에 보면 수염이 진짜 길죠?
네.
오, 수염이 진짜 너무.
어, 수염 만지면은 만지고 싶지면은 자 여기 있습니다. 짜잔.
어.
어, 찐, 찐 호랑이죠.
우와.
우와, 이게 수염이래.
오, 왜 뽑았어요, 이거?
어.
제가 뽑은 건 아니고 빠진 거 보여드리려고 자, 그래서
아.
빼오신 거 아니죠?
몸이 날씬하고 얼굴에 보면 수염이 이렇게 긴 게 바로
와, 엄청 빳빳하다.
우와.
얼굴이 통과하면 몸이 빠져나갈 수 있게끔 이런 탄력이
와, 거의 바늘이야.
와.
가지고
그러게.
그러니까 엄청
있습니다.
거의 바늘 낚시, 낚시.
뾰족하다, 저거. 어.
어,
아, 그래서 아까 먹이 줬던 아미는 몸에 무늬가 가장 없고요.
우와.
지금 저 벽면에다가 계속 발도장을, 아니, 발도장이 아니고 지금 영역 표시를 계속 저기다 벽에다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아, 그러네. 아.
무서워.
Oh my God.
음, 코 일어날 때 보면 코가 하트 모양 돼 있으니까 코 한번 다시 한번 보시고요.
어.
아미!
까트 모양이래.
어, 지금 계속 영역 표시하는데 더 신경 쓰고 있죠?
아,
아미. 아, 꼭 하트만이네, 진짜.
우와.
아미.
일어나.
오.
우와.
일어나라 해서 일어나. 자, 어렸을 때지만 무늬를 보면은 진하죠?
와, 여기 있는데.
태어났을 때부터 호랑이는 무늬를 가지고 태어나는 거예요.
어, 얼굴이 진짜 진하다.
그래서 제가 누구누구인지 알아보는 거고.
깨끗해.
확실히 지금 여자친구는 남자친구라서 크기가 더 큰 거 아들 있죠? 뒤에는 딸 있고.
어,
오, 지금 발끈 있어.
아, 이거는, 와.
와, 발 엄청 크다.
장난 아니죠?
야.
이 철사는 전기 충격기인가요?
음, 전기 충격기는 아니고 네, 전기 울타리.
안 먹어.
근데 저거 만진다고 해서 우리가 이렇게 위험한 건 아니고 만지면 이렇게 정전기 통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울타리, 전기 울타리. 아, 우와.
네, 근데 이 친구들 이 친구가 제일 하얗죠?
와.
우와, 야,
와, 얘 진짜
어, 너무 하얗다.
야,
하얗다.
우와, 얘 완전 백호야.
눈사람이야.
음. 자, 그래서 하얀 호랑이를 백호랑이라고 하고 우리가 알고 있는 호랑이는 황색 호랑이죠. 황호라고도 부르는 겁니다.
아.
색깔에 따라서 불려지는 이름이고 이 친구는 사는 곳에 이름을 붙여주잖아요. 인도 벵갈 호랑이. 같은 호랑이로 봐주시면 돼요.
아, 이거.
우리가 알고 있던 하얀 동물들은 빨간 눈을 가지고 있는데 저 친구들은 에메랄드 빛의 눈빛을 가지고 있습니다.
와. 어, 그러네.
그래서 흔히들 뭐 백호 눈 보면서 자꾸 손을 대기도 그러죠.
아, 아, 진짜 그러네, 진짜.
사인을 못 받아줘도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모두 내려갑니다. 사파리 익스프레스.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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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라고? <laughs>
근데 얘네들 너무 차를 안 비키는데.
아까 그 암이에요. 여기까지 왔죠? 계속 걸어다니고 있는 마치 주라기 공원에 지나가는 듯한 느낌 살짝 들기도 하고.
아.
네. 자, 뭐 사진들은 이런 식으로 찍고 있으니까 나중에
우와.
와, 어, 되게 잘
와.
뭐 라이브로도 찍고
찍으신다.
우와, 엄청 잘 찍으셨네.
뭐 찍고 있으니까.
와, 와, 야,
우와. 이거 누구 폰이니?
와, 대박이다.
<laughs> 그동안
누구 폰이니?
이거 내 폰이다.
뭐 한 거냐? 잠깐.
하이에나 들어있네.
아, 오늘 로스 어 하이에나 저기 있었죠?
어, 이거 그 우리 유튜브에서 봤던 거다.
로스트밸리를 혹시
우와.
우와.
보고 오셨어요?
어, 아니요, 아직이요.
우와.
우와.
저 멀리에 로스트밸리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아,
와, 훨씬 큰 거 같아.
초식동물인 곳이고요.
야, 진짜 커.
근데 훨씬 큰 거 같아.
자, 지금 어 맞아요. 훨씬 큰데 여기 밑에 있는 이 친구가 바로
이름, 이름. 엄청 커. 오,
이름 뭐예요?
대장사자예요. 이름은 다옴이라고.
야, 머리 크기 자체가 다른데?
다오미. 다오미.
그리고 지금 위에 있는 암컷이 지금 짝짓기 할 시기가 와 있거든요. 지금 자기 여자친구 딱 자기 바운더리 안에서 지키고 있는 겁니다.
어머머. 아.
다옴아! 어, 이 친구를 불렀는데 마초가 일어나고 있어.
아, 맞춰.
아, 맞.
우와.
어, 맞춰 본 거 같아, 나.
와, 진짜 마초남이다. 마초남이네 진짜.
이거
야,
어, 다
동물,
살발해.
동물농장에 한 번씩은 다 등장했습니다.
네, 동, 맞아요.
이리 와!
아.
그니까 봤어.
마초! 네, 전혀 반응 없죠. 네. 어, 뭐 결국 차지하는 건 대장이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와, 근데 되게
우와, 어,
와.
크다.
엄청.
야, 너무 커.
얼굴 잡아서
근데 훨씬 무섭다.
Oh my god.
우와!
Oh my god.
야!
어, 무서워.
왜 이렇게 커, 진짜.
야, 진짜 너무 커.
잘생겼죠?
야.
근데 사육사님은 안 물어요?
사육사님도 물겠지.
우와, 근데 사진 완전 저 큰 접사다.
지금 뭐 포즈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얼짱 각도가 아닌데
어, 포즈 취하고 있나 봐.
먹이달라고 기다리나 봐.
전 마음에 들지 않아요. 네. 이 각도는 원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 옆에 있는 친구한테 내가 왕이 될 상이던가.
와, 와, 씨.
우와, 씨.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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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생겼죠? 이렇게 갈기털이 점점 풍성해지거든요.
예. 어머. 아, 씨, 이거 너 사자털 빠진 줄 알았네.
자, 그리고 지금 옆에 있는 친구들은 뭐 별로 관심이 없어 있고 저기
어, 아이고.
어, 저기 너무, 너무 적나라한데?
뭐야? 그니까.
포도였나요? 딴 거였나요?
아, 훨씬.
Oh my god.
아, 왜 세 개죠?
왜 세 개야?
세 개야, 왜?
아, 위에 두 개는 당연히 알이고.
아!
아, 저게.
아. 저게 그렇게 되는구나.
아.
우와, 엄청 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야, 발이 왜 이렇게 커?
자, 위에 있으니까 얼굴 안 보이죠? 자,
야, 뭐 흘렸어?
방금 뭐, 뭐 들어왔는데?
아래쪽으로 살짝 보여줘.
짜잔.
그렇게만 기다릴게요.
우와. 좀 올려줘.
아니, 저 친구 일부러 지금 내가 그만큼 찾아가야 되겠니?
응.
너가 먹을 수 있잖아.
우와.
아니요.
아이고, 털 엄청 날리네.
어, 맞아요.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야, 옆에 봐봐.
그냥 꼭 잡고 있으면 돼요.
아. 우와.
얘네들 안 뺏기려고 꽉 잡아도 다 가져가니까 그냥 잡고 있으면
우와.
아.
되고 옆에 있는 친구 코 주세요.
우와.
우와.
자, 보통 코는 핑크색에서 까만
아, 떨어졌어.
떨어졌어, 떨어졌어.
떨어뜨렸어.
아, 얘 뒤집어온다.
아니 내려온다, 얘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와, 엄청 커.
근데 왜 이렇게 나이가 있어 보이냐?
어, 근데 나이가 있어 보인다는 건 갈기털이 뭔가 좀 어설퍼 보이죠? 네, 덜 자란 거예요.
음.
자, 제 뒤에 있는
아.
아, 자기 자기 저.
친구 보세요. 제 차. 앙큼! 어, 뒤에 있는 다른 친구 보고 있어요.
싸우는 거 아니야? 우와.
뭐 그럴 수도 있고.
어머, 어머.
이거 먹어.
어, 내가 먹을 거니까 너 저리 가. 자, 코에 까만 점들 많이 찍혀 있죠?
우와!
나이가 들었다는 걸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얼굴에 건포도 끼는 거랑 비슷한 의미로도 봐주시면 되고요.
어, 나이가 들어. 근데 꼬리 진짜 귀엽다. 우와!
자, 까만 털 이렇게 가지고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보면은 여기 옆에 차량을 일부러 이렇게 꾸며놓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 옆에도 지금 뭐 사자들 잔뜩 있죠.
음.
와, 여기 뭐 개판이 아니고 사자판입니다.
우와.
아, 집.
어 하이에나다.
하이에나다.
오른쪽에 있는 모습은 바로
누구?
어 하이에나야.
하이에나. 우리가 알고 있는 이 하이에나의 별명이 뭘까요?
오, 근데 생각보다 크다.
어, 맞아요. 맨날 TV에서는 사자랑 비교돼서 보다 보니까 작아 보였던 거고 얼굴도 보면 항상 웃고 있는 얼굴이니까 예쁘게 봐주세요.
응.
어, 강아지로 표현해주셔서 고마워요.
그러네, 웃고 있는 얼굴이네.
네. 어, 다들 개 같다 그래가지고 좀 바람이 그랬는데.
<laughs> 너무 늘보 같아. 너무 늘보.
그러게, 눈이 뜬 거야?
자 이렇게 항상 웃고 있는 얼굴. 어, 눈 뜨고 있어요. 눈 까매서 그렇고 눈이 처져 있어서 좀 슬퍼 보이긴 하죠.
아니, 눈을 되게 천천히 감았다 떠.
자 그리고 뒷다리가 짧아서 하이에나는 빨리 달리는 게 아니고 오래 끈질기게 쫓아가서 사냥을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사자보다 사냥 성공률이 더 높아요. 자, 먹이는 제가 줄 거니까 하이에나들 보고 계시고요.
어.
과연 엄마가 먹을까 애기가 먹을까?
우와.
네, 엄마가 냅다 먹죠.
아이고.
또 던져도 엄마가 거의 먹어요. 이런 모습 보면 너무 야속하게 보지 말고 어 아직도 엄마가 덜 먹었었네.
우와. 음.
Oh my God.
동물의 왕국에서나 볼 수 있는 장면 여기서 자주 보니까.
음.
Oh my God.
자, 그럼 누가 한 번 더 줄게.
자기가 좀
잡고
오야.
우와, 소리 봤어?
우와, 우와.
흙먼지 좀 셀 수 있으니까 위로 잡고 위로.
네.
와.
오.
우와.
어, 소리를 내는 건 내가 먹을 거니까 너 좀 괴롭히지 마 이러는 거죠.
어.
뒤에 코 까맣죠?
네.
네.
나이가 들면 코가 까매지고 옆에 있는 친구들처럼 갈기털이 까매집니다.
쳐다보는 거 봐.
아.
흰머리가 생기는 게 아니고 색깔이 진해진다고 보시면 돼요.
심바.
어, 저 친구 신발은 아니고 옛날 그 유명한 어,
아니죠.
어, 얘 자꾸 되게 따라와.
무파사 같은 존재죠. 네.
사육사님 좋아하는 거 아니야?
이름은 백호죠.
사육사님만 알고 있네.
응. 엉큼아.
일부러 조금만 여는 거예요?
우와.
네, 위에 구멍이 훨씬 더 큰데.
그러게.
자, 그래서 사자들이 싸우는 이유는 뭘까요?
암컷 차지하려고.
그렇죠.
그쵸.
힘센 친구가 여자친구를 많이 차지하게 되는 바로 사자들의 세계. 보통 남자분들한테 물어보면 별로 안 부럽다고 합니다. 어, 많아봤자 피곤합니다.
우와, 저 차 위로 올라갔어.
어디? 우와.
음.
상우가 원했던 거다 저거.
그,
어, 저렇게 올라가면 올라간 차 거 보는 게 제일 잘 보여요.
그치?
개꿀. 이거, 이거 안 열리나 위에?
그래서 제 뒤에 타이밍 네, 저 사진 찍고 가기.
진짜네.
와, 차가 얘네한테 장난감이네, 진짜.
어 맞아요. 어, 저 엉덩이 보이죠?
장난감 차네.
엉덩이 좀 동글동글하잖아요.
우와.
와,
와, 적나라하게.
대박이다.
와, 너무 적나라하다.
너무 적나라한데 저거.
아 맞아요. 이렇게 수컷 이렇게 모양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잘 봤다잉.
이제 우리가 만나볼 곰. 잠금 장치는 제가 잘 한 번 더 체크를 하고 들어가는 이유가 문을 제일 잘 열기 때문에
네. 어.
아.
아 뭐 아직까지 열린 적 없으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말고 왜냐면 해외 영상 같은 거 보면
아이 귀여워.
진짜 귀여워.
아, 귀여워.
이거 진짜 이거 반달 이제 내려봐야 되는데.
음, 크기가 좀 작죠?
제 꽃 가지고
네, 너무 작다.
맞아요.
어 귀여워.
꽃 꽃 가지고 노는데?
꽃을 막 꽃 가지고 놀아 진짜.
자, 옆에 있는 친구가 크기가 작은 모습은
얼굴도 왜 이렇게 조그매?
아니 궁뎅이를 왜
어?
두더지 같아.
저렇게 대고 앉아 있어?
그건 뭐 청구신 분들 멧돼지 아니냐고 많이들 얘기하는데
얘 두더지 같아.
어 진짜
반달곰.
어,
가슴에 그거 있다.
아, 반달이.
가슴에 있다.
그리고 크기가 작은 이유 중에 하나가 곰 사이즈가 원래 반달곰이 작지만 더 작은 이유는 엄마 곰이 밑에 나와 있어서 그렇습니다.
아.
왜냐면 암컷 수컷 차이가 배로 차이가 나요.
어.
아 배까지?
그래서 지금 옆에 있는 친구는
내려놔.
티코도 아니고.
어,
와,
우와!
그렇죠. 자, 그러면 일어나서 얼마나 큰지 한번
와, 진짜 커.
미쳤어.
Oh my god.
보여줘. Stand up.
와.
와!
와, 와.
와.
아 웃긴다.
와 엄청 커.
귀여워.
와, 귀여워.
야, 너무 웃긴다, 이거.
하지만 저는 이 키가 부럽지 않아요. 키가 2m 50이 넘는데 네.
와.
다리가 정말 짧습니다. 자, 그러면 혹시 곰이 고기 먹는다는 건 알고 있어요?
Oh my god이다. Oh my god.
와 진짜 엄청 크다.
아니요? 과일 먹자 과일.
과일, 그건 뭐 열매 먹기도 하고 실제로
아.
아 육식하는구나.
잡식이니까 네 밑으로 주시면 되고요.
어.
콧구멍에 주지 말아요.
우와.
우와.
와.
먹을 때 소리 들어보면 네, 너무 안 꽉 안 잡아도 됩니다.
어머 어떡해.
네.
그냥 줘 제발.
얼굴 근육 움직이는 거 보이죠?
천천히 줘야지.
우와.
와.
어, 얘 무슨 먹는 거 봐, 살벌해 아주.
음, 그리고 씹는 소리가 엄청 잘 들릴 건데 어,
어 귀여워. 음.
아.
ASMR
우와.
아이고 진짜 커.
여기 봐야지 뽀뽀 뽀
아 이거.
애교쟁이네.
네. 근데 이 친구는 이걸로 먹고 살죠.
이거 어떻게
네. 입술만 내밀 뿐인데 정말 맛있게
어.
얘는
우와.
사자 곰보다 먹고 있습니다.
와.
지금 요 친구랑 요 친구는 사이 안 좋아서 그런 거예요.
어떻게 훈련을 이렇게 시키지?
아, 심각한데?
일부러 지금 따로 분리를 하고 있고.
쟤 되게 심각한데?
아, 되게 심각한데?
왜 심각해?
얘 웃고 있다.
대용아
와,
얘 웃고
일어나봐.
왜 이렇게 커?
있어.
어, 네. 우루사는 아니고 이름은 대용입니다.
어, 진짜 종합.
대용아, stand up.
대웅이다.
대영이.
피로 한 판 해야 되는데.
Stand up.
와.
우와.
와, 우와.
우와.
와.
우와!
야, 진짜.
그럴까봐 오른쪽으로 보여드릴게요.
우와.
피로 한 판.
걸어오고 있어.
이게 피로 한 판인가요?
우와.
우와.
우와!
대박.
어, 리액션들이 좋으시네요. 자, 조금만 열게요. 네.
Oh my god, oh my god.
여기 들고 가시고요.
자기 가져.
음.
우와.
Oh my god.
어,
우와.
우와.
어,
창문 좀 닫을게요.
우와.
요.
와.
어.
어.
어, 침이 이렇게.
와, 심.
어, 맞아요. 다들 곰보다 침을 더 무서워하더라고요.
어이.
<laughs> 자, 그래서 곰이 여기 아까 엄마 곰 사이즈 한번 보세요. 정말 작죠?
아.
그리고 지금 털갈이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털이 빠지고 있는 모습은 우리 친구들 이렇게 날씬한 몸매를 가지고 있다는 건 새로운 털이 자라면서 기존 털이 한꺼번에 빠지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배우리 기름 받고 있는 얼굴 큰 친구가 형이고 저기 보면 길쭉해 보이는 친구가 동생입니다. 성장하면서 옆으로 넓어져요. 우리도 오징어 많이 먹으면 사각턱 되는 거예요.
어. <laughs> 많이 먹어서?
자, 달리는 모습 한번 보세요.
<laughs> 귀엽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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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뒤에
진짜 빠르죠?
와 진짜 빠르다.
와.
와.
우리가 더 재밌다.
와, 엄청 빨라.
나 이거 문 열릴까봐 무서워, 저기.
우와.
이 친구 벌써 여기서 기다리고 있네. 깊은 산속 옹달샘 누가 와서 먹나요?
와.
제가 입에다 안 던지고 일부러 안쪽에다가 던지는 것도 스스로 먹이 찾아 먹을 수 있게끔 하는 거고 놀라지 말아요.
아.
Oh my God! 와, 씨, 미쳤다. 우와, 씨, 와. 와, 미쳤어.
자, 여기 들고 계시고.
와.
야, 저, 저.
야, 침 조심해 침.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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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어, 이빨도 보면 송곳니랑 어금니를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 씹는 소리가 훨씬 더 크게 들리는 건 어금니로 부숴서 먹기 때문입니다.
우와.
와.
그래도 냄새 안 난다.
아, 자 옆에 있는 친구도 인사해줘 인사.
Oh my God.
안녕 안녕.
와!
자 뒤에 있는 친구 콧방귀. 네. 그렇지. 콧방귀. 잘했어 콧볼. 이빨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뾰족한 송곳니도 갖고 있기 때문에 고기도 먹고 그렇죠?
콧방귀 개 귀여워.
네, 옛날 뭐 나 혼자 산다에 다 나왔던 친구들이에요.
아, 진짜.
네. 아 옆에 우리
와, 따라와.
우와, 이거 어떻게 여기.
차 밀어주고 있니?
이거 계속.
와.
우와.
아, 여기서 뭐 제 마음대로 돌아다니니까.
와.
진짜 재밌다.
어, 네.
우와, 쟤 저기 들어가 봐.
대박이다, 진짜.
쟤 저거 찾는 거 봐.
제가 갈 곰돌이 없어 지금.
대박이다.
곰돌이 계속 쫓아오고
먹이.
대박이다.
있어. 네, 저기가.
대박이다. Oh my God, oh my
어, 옆에 또 친구들.
와.
God.
한 번만 더 주고 갈게요, 뒤에 분.
자기 한 번 더 주세요, 자기.
자, 이런 포세이돈 몸과 색깔까지 다 노란 친구라고 보시면 되고.
포세이돈.
여기.
자.
포세이돈.
포세이돈.
음, 다행이네요. 콧구멍이 안 좋아서요. 네.
와.
와.
아이고.
자, 그럼 아까 뛰어오는 친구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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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바로 연어 잡아먹는 모습이죠.
와.
아, 진짜.
와.
Stand up!
stand up. 우와.
와.
아.
자,
콧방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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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옆에 있는 친구, 자 고기가 물에 들어가면 뭐?
물고기.
정답!
아, 뭐야? 아재와 아재가 만났네.
와, 받아 먹었어.
뭐 연어 잡아먹는 모습이죠. 그래서 이런 모습 우리가 TV에서 많이 보는 장면이 저기 어 맞아요.
쟤 아직도 저기서 저러고 있어. 안에 들어간 거.
저기 안에 거 이제 꺼내 먹는데 그냥
응. 지금 미련 미련 진짜?
일부러 저렇게 주는 거예요.
아.
스스로 먹이를 그냥 쉽게 쉽게 먹는 것보다 저렇게 이제 찾아 먹는 게 곰들한테 일거불석인데 자꾸 사람들한테 동물 곰이 다가오는 이유는 우리가 자꾸 먹을 걸 주고 있기 때문에
아,
아.
오히려 동물들을 사랑하는 방법이 아니지요.
그러네.
아.
자 이렇게 우리는 무사히 살아 돌아왔고 이제 우리는 제일 무서운 동물이 살고 있는 인간 세상으로 <laughs> 여기까지 사파리 4일차
너무 무섭죠.
우와.
입영 진행합니다.